네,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엔지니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점심을 먹고 여기 이제 다른 단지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야드라고 하는데요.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은 저쪽 건물인데 밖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동차 광주 여기 매월동이라 그러거든요. 매월동 풍암지구인데요. 중고차가 대략 2만여 대 정도 있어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저곳은 4천여 대의 차량이 있고 이 일대에 대략 2만여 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전북 고창에 사시는 선생님께서 농사를 지으시는데 여기에 좀 있으면 이양기를 실어야 돼요. 근데 그래서 파워리프트가 필요합니다. 이 파워리프트는 이거는 보니까 전기 모터식이거든요. 그래서 전기 모터식을 제가 보고를 드리니까 안 맞대요. 왜냐면은 전기 모터식은 축이 있어요. 이것들 때문에 이양기가 안 들어간대요. 그래서 제가 사진상으로는 유압식 리프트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유압식 리프트를 찾아서 이걸 찾았어요. 이 친구인데요. 주행 거리가 겨우 75,000km 밖에 주행 안 했어요. 그래서 아주 산뜻한 차라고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열쇠까지 준비해 왔거든요. 열쇠까지 준비해 왔는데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것도 수동. 선생님께서 찾으시는 수동 75,000km 엄청 쌈박한 차인데 하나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와, 물론 엔진 미션이야 제가 꼼꼼하게 정비를 해서 판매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요. 보이십시오. 이게 유압식이라 그래가지고 보통 이 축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저도 사진상으로만 봐가지고 이 축이 없을 줄 알았어요. 하고 사진상으로만 봤을 때는 전북 고창에 계시는 노진수 선생님께 바로 오라고 할 뻔 했네요. 근데 제가 사전 이렇게 먼저 이렇게 점검을 해보니까 문은 잘 열리되 이 축은 그대로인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전에 먼저 와보고 보고를 드리는 것이 맞네 그가 느꼈어요. 작동 잘 되는데 이 축이 문제, 이 축이 와갖고 그래갖고 이 차는 빠꾸가 되었어요. 와, 작동은 완벽한데 이 축 때문에 농사철에 이양기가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며칠 더 기다려 주시면 제가 또 시간을 내 갖고 사보사보 찾아보겠습니다. 이 차는 원래 이 남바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차가 이렇게 리프팅이 되게 되면은 남바를 가리기 때문에 완전 합법적으로 여기다가 남바를 붙이는 완벽한 차인데 안타깝게도 이 축 때문에 아니 되겠습니다. <laughs> 아쉽지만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차돌이 김영수 저에게 명을 내려주시면 제가 시간과 저의 열정을 투자해서 이렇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턱대고 전북 고창에서 여기 광주 오시겠다가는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요. 고맙습니다.